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MDS테크 분석해 드릴 거고요. 우리 주주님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 AI 관련주들 정말 단순히 이 대선 테마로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끝나고 소멸이 되는 게 아니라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로 정말 실질적인 이 정책 수혜주로서 형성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자, 이거 관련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후속 이 급등주 추천까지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이 MDS테크가 이 엔비디아의 전략적 파트너로서 이때 딱 부각이 되고 나서 정말 급등이 나오면서 확실한 이 하락 추세를 딱 전환을 시키고 상승 랠리를 여기서 좀 기대를 했지만 하방 압력이 오히려 지금 계속적으로 강하게 나오면서 반등이 나올 때마다 이런 반등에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윗꼬리만 달아주고 하단 지지도 받아주지 못했지만 결국 이런 head and shoulder 패턴을 그리면서 재차 이런 반등이 나와줬거든요. 그래도 자, 지금 다시 한번 또 이전 저항대에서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면서 저항을 맞는 모습이 재차 나와주다 보니까 이걸 지금 팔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 굉장히 고민이 되실 시점이실 텐데, 자, 결국 이런 패턴을 그려가는 그 과정 속에서도 결국 이때 강하게 들어온 수급이 결국 이때 팔고 나간 자 흔적을 찾을 수가 없이 이런 조정에도 오히려 거래량은 확실하게 이렇게 딱 잠겨주면서 장대 양봉들이 나올 때만 이렇게 거래량들이 실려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과정에서 정말 탄탄한 이 매집이 이뤄지고 지금 재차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이 발산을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때 나온 상승이 뭐냐? 바로 퓨리오사 AI의 전략적인 투자를 했다. 그 이슈로 지금 재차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우리 이 AI 관련주들 이전 뭐 예전에 대선에서 이 4대강 같은 공약에 대선 테마주로 뭐 10배, 20배 이렇게 급등 상승 랠리 이런 게 미리 지금 나왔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막 본격적인 이 정책 수혜 기대감으로 상승을 시작하는 그 시점이라는 거고요. 자, 지금 정말 시장에서 수급이 크게 들어오고 있는 이 AI 섹터 중에서도 유독 우리 이 MDS 테크에 더 커다란 수급이 지금 집중되고 있는 이유가 이 국책 사업 관련해 가지고 정말 크게 터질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 제가 그 호재 정보를 지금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움직임에 담긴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이 종목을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렇게 쫓아다니거나 뭐 이렇게 5일선 21선 깼다고 뭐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자, 확실한 이 정보를 깔아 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이렇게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그런 매수해서 내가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자, 지금부터 커다란 이 파동 그려갈 때 여러분들 맞춤 대응 하시면서 수익 끝까지 정말 크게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제가 일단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MDS테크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급등 랠리를 만들어 갈 때, 자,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왜 여기에서 이렇게 흔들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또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이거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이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와도 흔들림 없이 오히려 기회로 삼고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종목명 MDS테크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세력한테 제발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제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그냥 한번 안 해보시냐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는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요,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 이거 시작도 지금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